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김제 지역 현안인 김제, 군산, 부안 등 삼 개 지역 통합에 따른 논란에 대하여 저의 의견을 소개하고자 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먼저 통합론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통합 배경에 대하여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만금 사업은 군산, 고군산군도 부안을 연결하는 방조제 삼십삼 점 구 킬로미터를 축조하여 여의도 면적의 백사십 배인 토지 이만 팔천삼백 헥타, 담수 일만 천팔백 헥타, 총 사만여 헥타를 조성하는 사업으로 농업, 산업, 관광레저, 환경, 과학, 도시 등으로 복합 개발되는 사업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지난 이천십 년 사월 새만금 방조제가 완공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방조제 관할권 문제가 대두될 수밖에 없었고, 김제 부안은 관례대로 동진강, 만경강을 경계로 분할하여 관리해야 마땅하다고 주장하고, 군산은 해양 경계선에 따라 관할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에 해상권 구역이 우선이라는 판단에 따라 군산으로 관할권이 가 지정되자 김제와 부안은 반발하며 대법원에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여 현재 심의 중에 있습니다. 그러자 군산은 이에 대한 대안으로 새만금을 중심으로 군산, 김제, 부안을 통합하여 새만금 도시를 만들자는 의견을 군산 시민청원으로 행정개편 추진위에 제출하였습니다. 이에 행정개편 추진위원회에서는 이에 당사자인 삼 개 시군 주민들의 의견을 들은 후 이를 정리하여 유월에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김제시에서는 이에 대응하기 위하여 지난 사월 이십오일 김제시청 지하 대강당에서 김제신문사와 김제심리신문사 주관으로 각계각층 중요인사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새만금권 통합 관련 시민 포럼이 열린 바 있습니다. 다섯 분의 패널이 참여를 했는데 본인도 그 중에 한 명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오늘 그날 발표했던 제 의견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번 논란을 이해하시는데 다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목은 행정구역 통합을 반대한다.
본인은 모법이 되고 있는 지방행정체제 개편에 관한 특별법으로 접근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본법 제일 조와 제십오 조에서 각각 그 목적과 조건에 대한 언급하고 있고, 이 법을 근거로 하여 개편 추진위원회에서 작년 구월에 일 차적 기준으로 인구 또는 면적이 과소한 지역, 이 차적 기준으로 일 차적 기준 지역 중에서 몇 가지 조건의 일부 또는 전부를 충족하는 지역이라고 기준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하여 지금부터 통합 추진에 따른 모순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먼저 일 차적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구 또는 면적이 과소한 지역이라 한 뜻은 전국 시군별 평균에 상당히 못 미치는 경우와 인구가 최근 십 년간 상당히 감소한 경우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일월 일일 기준 인구 규모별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지역은 평균 삼십만 칠천 명이고 최대의 시는 창원시로 백구만 명이며 최소는 계룡시로 사만 삼천 명입니다. 이를 다시 세분하여 살펴보면은 십만 미만으로 열한 개 시가 있고 남원은 팔만 칠천, 우리 김제는 구만 사천으로 인구 규모 면에서도 모자라지 않기 때문에 전혀 부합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전국 면적 규모별 현황을 보겠습니다. 시 지역은 평균 오백십오 평방킬로미터이며 최대는 안동시로 천오백이십일 평방킬로미터, 최소는 구리시로 삼십삼 평방킬로미터입니다. 이를 다시 세분하여 보면은 오십에서 오백 평방킬로미터 미만은 군산시 등 서른일곱 개 시가 있고 김제시는 오백에서 칠백 평방킬로미터 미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평균 면적보다도 그리고 시세보다도 큰 시보다도 넓기 때문에 이 조건에 전혀 부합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이 차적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일 차적 기준에서 요건에 부합하지 않아 이 차적 요건까지 검토할 필요는 없으나 통합론의 부당성을 설명하기 위해 이 차적 요건에 대해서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차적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지리 지형적 여건상 통합이, 통합이 불가피한 지역. 둘째, 생활경제권이 분리되어 주민 생활의 불편을 초래하거나 지역 발전을 저해하는 지역. 셋째, 역사 문화적으로 동질성이 큰 지역. 넷째, 통합을 통하여 지역 경쟁력이 강화될 수 있는 지역 등입니다. 먼저 지리적 여건상 통합이 불가피한 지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통합 불가피한 지역이라 함은 시, 군 간 경계가 상당히 연접해 있어 통합하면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는 경우를 말하는데, 여러분도 잘 아다시피 김제와 군산은 만경강을 경계로 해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연접해 있지도 않고 서로 다른 여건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기준에 부합되는 도시는 전주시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첫째 조건에 전혀 부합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둘째, 생활경제권이 분리되어 주민 생활의 불편을 초래하거나 지역 발전을 저해하는 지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역시 통근, 통학, 생활 편의시설 이용 등 하나의 생활권을 이루고 있는 경우와 행정구역의 분리로 인해 주민들이 불편하거나 행정 비효율성을 야기하는 경우를 말하고 오는데, 이것 또한 전혀 부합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기준 역시 전주가 더 부합된다 하겠습니다. 따라서 전혀 연접해 있지도 않은 군산군과 통합이 되었을 때 오히려 불편과 비효율성만 더 초래할 것입니다. 셋째, 역사 문화적으로 동질성이 큰 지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동일한 행정구역 인접해 있거나 지방자치단체 주민 간의 공동체 의식이 강한 경우를 말하는데, 이 또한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군산은 원래 해양도시입니다. 김제도 그동안 바다를 끼고 있었지만은 단순 어업만 있었고 지평선이란 말 그대로 논농업 문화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따라서 역사적으로나 문화적으로 동질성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넷째, 통합을 통하여 지역 경쟁력이 강화될 수 있는 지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경쟁력을 조금 더 넓게 해석하면 새만금 사업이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새만금 방조제 막는 이십 년이란 이 세월이 흘렀고 내지구 개발을 위한 투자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일부 어, 여론은 김제가 발전하려면 넓어지고 인구가 많아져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어 어찌 보면 맞는 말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깊은 함정이 있습니다. 새로운 인구가 유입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있는 인구를 합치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김제 인구가 전혀 늘어난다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새만금 투자와 통합시권과는 별개 사항으로서 어차피 통합이 안 되더라도 새만금은 계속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고 행정구역 통합과 지역 경쟁력 관계가 그리 크지 않기 때문에 이런 호도하는 주장에 현혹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뭐 그동안 통합된 자치단체에서는 아직도 후유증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사천, 삼천포는 통합한 지 십육 년이 지났습니다만은 아직도 제대로 화합이 되지 않고 있으며 마산, 창원, 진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현재 전국적으로 스물한 개 지역 오십 개 시군에서 통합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김제시와 같이 상당수 시군은 통합에 반대하고 있고 모두 찬성하는 곳은 충북의 청주와 청원 두 개 시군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런 반대 현상이 나타나는 근본적인 이유는 지역 정서와 현실을 무시한 일방적 기준을 만들어 놓고 행정구역 통합을 무리하게 추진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제시된 기준에 부합되는 지역은 오히려 전주시라 할 수 있으며 꼭 군산동과 통합을 해야 한다면은 새만금 내지구가 어느 정도 개발된 뒤에 추진하는 것이 순리라고 봅니다. 따라서 지금은 통합을 논할 때가 아니라 새만금 내지구 개발에 보다 많은 투자를 서두르라는 주장을 할 때라고 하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준에도 맞지 않을 뿐만 아니라 특별법 제정 목적에도 위배되고 있으므로 통합 추진을 중단하는 게 마땅하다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아마 이상이 그날 발표했던 제 주장입니다. 이런 주장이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 합리적 결정에 영향을 미치기를 기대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